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매우 짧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을 무엇으로 할지 굉장히 고민 중인데 여러분들이 많이 추천해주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Doll sisters의 캔시입니다. 오늘은 자주 알고 계시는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바로 캔들인데요. 저희 집에 처음으로 들어온 친구예요. 이 친구는 나피돌 캐롤 타입이고 미백 친구입니다. 메이크업은 디플맥은 아니고 타샵 메이크업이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드레스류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아이예요. 그래서 저희 집에 아마 드레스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드레스 소개 영상은 요거 봐주세요. 이 친구가 정이 되게 많이 든 아이여가지고 방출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정말 예쁜 아가죠.